지금 이 순간에도 여러분의 혈관은 조용히 막히고 있습니다. 아무 증상 없이요. 혈압약 드시는 분들 지금 당장 들어보세요. 그 약이 혈관을 치료하는 게 아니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충격적이지만 사실입니다. 약은 단지 수치만 낮출 뿐 이미 막힌 혈관은 그대로 방치됩니다. 십 년 넘게 약을 먹었는데도 손발이 차갑고 머리가 띵하다면 이미 혈관이 칠십 퍼센트 이상 막혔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더 무서운 건 칠십 퍼센트까지는 아무 증상이 없다는 거예요. 그러다 어느 날 갑자기 쓰러지는 겁니다. 뇌졸중이나 심근경색으로요. 저는 삼십 년간 혈관 노화를 연구해온 생활의학 박사 이정우입니다. 수백 명의 혈관을 들여다보면서 깨달은 충격적인 진실이 있습니다. 약으로는 절대 혈관을 되돌릴 수 없다는 사실이었어요. 약은 증상만 가리는 밴드일 뿐입니다. 진짜 치료는 여러분이 매일 먹는 음식과 생활 습관에 달려 있어요. 제가 만난 환자 중 팔십 퍼센트가 이렇게 말합니다. 약 먹으면 괜찮아질 줄 알았어요. 하지만 현실은 정반대였습니다. 약을 오 년, 십 년 먹어도 혈관 상태는 계속 악화됐어요. 왜 그럴까요? 약은 혈압을 억지로 낮추거나 혈당을 조절할 뿐 혈관벽에 쌓인 지방과 염증을 제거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이건 마치 물이 새는 파이프의 압력만 낮추는 것과 같아요. 당장은 터지지 않지만 파이프는 계속 녹슬고 있습니다. 언젠가는 완전히 막히거나 터지죠. 여러분의 혈관도 지금 이 순간 그런 상태일 수 있어요. 그런데 저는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하루 한 잔의 당근 주스가 막힌 혈관을 다시 열 수 있다는 거예요. 처음엔 저도 믿지 못했습니다. 주스 한 잔이 약보다 강력할 리 없다고 생각했죠. 하지만 직접 실천한 분들의 검사 결과를 보고 충격을 받았습니다. 혈관 탄력도가 올라가고 혈전이 줄어들고 혈류가 개선된 거예요. 약은 증상을 숨길 뿐입니다. 하지만 음식은 근본 원인을 바꿉니다. 혈관 벽의 염증을 줄이고 쌓인 지방을 배출하고 혈액을 맑게 만들어요. 이게 진짜 치료입니다. 약이 아니라 여러분이 먹는 음식이 혈관의 운명을 결정합니다. 지금 이 영상을 꺼버리면 평생 약에 의존하며 살게 될 겁니다. 그러다 어느 날 갑자기 쓰러질 수도 있어요. 하지만 끝까지 보시면 막힌 혈관을 다시 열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을 알게 됩니다. 마지막 삼 분에 나올 단 한 가지 습관이 여러분의 혈관을 완전히 바꿀 수 있어요. 오늘 이 내용은 여러분의 생명을 구할 수 있는 정보입니다. 지금 당장 집중하세요. 혈관은 증상이 나타났을 땐 이미 늦습니다. 지금 이 순간이 마지막 기회일 수 있어요. 이 내용 처음 들으셨나요? 충격받으셨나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얼마 전 칠십이 세 김명자님이 저를 찾아오셨습니다. 십 년 넘게 혈압약과 당뇨약을 복용했지만 여전히 손발이 차고 아침마다 머리가 띵하다고 하셨어요. 검사 결과를 보니 혈압 수치는 정상이었지만 혈관 탄력도는 칠십 대 평균보다 훨씬 낮았습니다.
약으로는 수치만 맞춘 거죠. 김명자님의 식단은 늘 같았습니다. 아침은 흰쌀밥에 김치와 된장찌개, 점심은 빵이나 국수, 저녁은 고기 반찬 위주였어요. 채소는 거의 안 드시고 과일도 달다는 이유로 피하셨죠. 물 대신 커피나 단 음료를 자주 마셨고요. 이런 식단이 십 년 넘게 반복됐으니 혈관이 좋아질 리 없었습니다. 그분께 제가 권한 건 단 하나였습니다. 매일 아침 당근 한 개, 비트 반 개, 사과 한 개를 물 한 잔과 함께 갈아서 드시라고 했어요. 처음엔 번거롭다 하셨지만 직접 만들어 드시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삼 주가 지나자 놀라운 변화가 찾아왔어요. 손끝이 따뜻해지기 시작했고 얼굴빛이 맑아졌습니다. 아침에 일어날 때 머리가 개운해졌다고 하셨어요. 혈압도 자연스럽게 내려가서 약을 절반으로 줄일 수 있었습니다. 이 모든 변화가 단지 아침 한 잔의 주스를 더한 것뿐이었어요. 저는 이런 사례를 수없이 봐왔습니다. 여러분의 혈관 관리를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지혜를 오늘 말씀드릴 겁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듣고 실천하셔야만 진정한 변화를 경험할 수 있어요. 끝까지 보지 않으시면 뒤에 나올 가장 강력한 혈관 회복법을 놓치게 됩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들은 내용도 의미가 없어질 수 있어요. 혹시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이 채널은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응원합니다. 이런 중요한 정보를 더 많은 분들이 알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끝까지 보시면 왜 지금 당장 여러분의 작은 습관을 바꿔야 하는지 분명하게 깨닫게 되실 겁니다. 이렇게 작은 변화만으로도 몸은 반응합니다. 혈관은 생각보다 빠르게 좋아질 수 있어요. 다만 제대로 된 방법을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이제는 혈관을 막는 생활습관과 다시 열어주는 방법들을 하나씩 자세히 짚어보겠습니다. 혈관이 막히는 가장 큰 이유는 약을 안 먹어서가 아니에요. 바로 잘못된 식습관 때문입니다. 약은 수치를 조절할 뿐 혈관을 깨끗하게 만들지 못해요. 한국영양학회 보고서를 보면 식습관 교정만으로 혈압이 평균 십 밀리미터 수은주 낮아졌다고 합니다. 이건 약 한 알의 효과와 비슷한 수준이에요. 아까 말씀드린 김명자님도 식단을 바꾸자 삼 주 만에 혈압약을 절반으로 줄였습니다. 흰쌀밥을 현미로 바꾸고 흰빵 대신 통곡물로 바꿨어요. 그것만으로도 혈당이 안정되고 혈관에 쌓이는 노폐물이 줄어들었죠. 갑작스러운 단식이나 극단적인 식단은 오히려 몸에 무리를 줍니다. 조금씩 줄이고 조금씩 바꾸는 게 중요해요. 여러분은 하루에 채소를 몇 접시나 드시나요? 대부분 한두 접시도 안 드실 겁니다. 고기와 밥 위주로 드시고 채소는 반찬 정도로만 드시죠. 그런데 혈관 건강을 위해서는 채소가 주식이 돼야 합니다. 색깔 있는 채소일수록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고 혈관 염증을 줄여줘요. 혈관의 청소부라고 부를 수 있는 조합이 있습니다. 바로 당근과 비트, 사과를 함께 갈아 마시는 거예요. 이 세 가지는 항산화 성분과 섬유질, 비타민 A의 균형이 완벽한 조합입니다. 미국 하버드 의과대학 연구에 따르면 비트에 들어있는 베타인이라는 성분이 혈전 형성을 이십오 퍼센트나 억제한다고 해요. 혈전은 혈관을 막는 주범이죠.
육십팔 세 최영수님은 아침마다 이 주스 한 잔을 드셨어요. 한 달쯤 지나자 손끝 저림이 사라졌다고 하셨습니다. 차가웠던 손발도 따뜻해졌고요. 만드는 방법은 아주 간단해요. 당근 한 개, 비트 반 개, 사과 한 개를 물 한 잔과 함께 믹서에 갈아서 마시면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직접 만들어야 한다는 거예요. 시판 주스는 액상과당이 많이 들어있어서 오히려 혈관에 해롭습니다. 과당은 간에서 지방으로 바뀌고 그 지방이 혈관벽에 쌓여요. 그러니 꼭 집에서 직접 갈아 드세요. 혹시 직접 주스를 만들어 보신 적 있나요? 처음엔 번거롭지만 익숙해지면 오 분이면 충분합니다. 섬유질은 혈관의 빗자루라고 할 수 있어요. 혈중 지방을 흡착해서 몸 밖으로 배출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세계보건기구는 하루 섬유질 이십오 그램 섭취 시 심혈관 질환 위험이 이십 퍼센트 감소한다고 발표했어요. 그런데 우리나라 시니어분들은 평균 십오 그램도 안 드시죠. 칠십오 세 윤복자님은 아침 식사를 귀리죽으로 바꾸셨습니다. 귀리는 섬유질이 아주 풍부한 곡물이에요. 두 달 정도 지나자 혈당이 안정됐고 변비도 사라졌다고 하셨어요. 섬유질은 식사에 현미나 귀리, 채소 껍질을 포함시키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늘릴 수 있습니다. 다만 섬유질은 물과 함께 섭취해야 해요. 그렇지 않으면 오히려 변비가 생길 수 있거든요. 오늘 드신 식사에 섬유질이 얼마나 있었나요? 흰쌀밥과 고기만 드셨다면 섬유질은 거의 없었을 겁니다. 내일부터라도 현미밥에 채소 반찬을 한 가지 더 추가해 보세요. 그것만으로도 혈관이 달라집니다. 오메가삼는 혈관의 윤활유 같은 역할을 합니다. 불포화지방산은 혈중 염증을 낮추고 나쁜 콜레스테롤인 엘디엘을 줄여줘요. 덴마크 코펜하겐 대학 연구에서 오메가삼 복용군은 심근경색 위험이 이십삼 퍼센트 낮았다고 합니다. 심근경색은 혈관이 막혀서 생기는 무서운 질환이죠. 육십육 세 이성호님은 일주일에 고등어를 세 번 드셨어요. 석 달 뒤 검사에서 콜레스테롤 수치가 눈에 띄게 내려갔습니다. 고등어 같은 등푸른 생선에는 오메가삼가 풍부하게 들어있어요. 들기름이나 아마씨도 좋은 선택입니다. 다만 튀김보다는 구이나 찜으로 조리하는 게 좋아요. 튀기면 기름이 산화돼서 오히려 혈관에 나쁜 영향을 줄 수 있거든요. 여러분은 일주일에 생선을 몇 번 드시나요? 한 번도 안 드시는 분들이 많을 겁니다. 고기만 드시고 생선은 비리다고 피하시죠. 하지만 혈관을 위해서는 생선을 꼭 드셔야 합니다. 일주일에 두 번만이라도 고등어나 삼치를 드세요. 운동이야말로 최고의 혈관약입니다. 운동을 하면 혈류가 빠르게 돌면서 산소 공급이 개선돼요. 혈관 벽도 자극을 받아서 더 튼튼해집니다. 하루 삼십 분 걷기만 해도 혈압이 평균 팔 밀리미터 수은주 낮아진다는 연구 결과가 있어요. 약 한 알 효과와 비슷한 수준이죠. 칠십 세 박은자님은 저녁마다 삼십 분씩 산책을 시작하셨습니다. 처음엔 힘들다고 하셨지만 한 달 지나자 수면이 깊어졌다고 해요. 아침에 일어날 때 몸이 가벼워졌고 혈압도 자연스럽게 내려갔습니다. 운동은 거창할 필요 없어요. 하루 삼십 분 땀이 살짝 날 정도로 빠르게 걸으면 됩니다.
다만 무리한 운동은 오히려 혈압을 올릴 수 있어요. 갑자기 달리기를 시작하거나 무거운 걸 들면 혈관에 무리가 갑니다. 천천히 시작해서 조금씩 강도를 높이는 게 안전해요. 오늘 몸을 한 번이라도 땀나게 움직이셨나요? 안 움직이셨다면 지금이라도 집 앞을 한 바퀴 걸어보세요. 이렇게 식습관과 생활습관만 바꿔도 혈관은 충분히 회복됩니다. 약에만 의존하지 마시고 여러분의 일상을 점검해 보세요. 작은 변화가 큰 결과를 만듭니다. 이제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혈관을 망치는 나쁜 습관과 그것을 끊어내는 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술은 혈관의 적입니다. 많은 분들이 소주 한 잔은 괜찮다고 생각하시는데 절대 그렇지 않아요. 술은 간과 혈관에 염증을 일으킵니다. 알코올이 분해되면서 독성 물질이 나오고 그게 혈관벽을 손상시켜요. 하루 두 잔 이상의 음주는 혈압을 높이고 혈관을 딱딱하게 만듭니다. 그런데 물은 정반대예요. 물은 독소를 배출하고 혈액을 묽게 만들어서 혈류를 개선합니다. 아침 기상 후 미지근한 물 한 잔으로 하루를 시작하세요. 밤새 농축됐던 혈액이 묽어지면서 혈관이 편안해집니다. 오늘 물은 몇 잔 드셨나요? 커피나 차 말고 순수한 물 말이에요. 하루 여섯 잔 이상은 드셔야 혈관이 건강해집니다. 스트레스는 혈관을 조이는 보이지 않는 손입니다. 긴장하면 교감신경이 자극돼서 혈관이 좁아져요. 그 상태가 계속되면 혈압이 올라가고 혈관벽이 두꺼워집니다. 과한 경쟁이나 불면은 혈관 노화를 앞당기는 주범이에요. 하루 십 분만이라도 명상이나 심호흡 시간을 가져보세요. 눈을 감고 천천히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는 것만으로도 혈압이 내려갑니다. 요즘 마음이 편안한 날이 있으신가요? 계속 걱정하고 화내고 불안해하면 혈관이 망가집니다. 마음을 편하게 가지는 것도 혈관 관리의 일부예요. 충분한 수면은 혈관 회복의 골든타임입니다. 잠을 자는 동안 혈관이 스스로 회복하고 염증을 줄여요. 그런데 수면 부족은 혈관 수축 호르몬을 증가시킵니다. 늦은 밤 스마트폰 사용은 수면을 방해하고 혈압을 높이는 주범이에요. 십일 시 이전에 취침하시고 칠 시간은 주무시길 권장합니다. 어젯밤 몇 시간 주무셨나요? 다섯 시간도 안 주무셨다면 오늘 혈관은 피곤한 상태예요. 잠이 안 오신다면 저녁에 가벼운 산책을 하거나 따뜻한 물로 샤워하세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잠이 옵니다. 담배는 혈관 건강의 최대적입니다. 담배 속 니코틴은 혈관을 급격히 수축시켜요. 하루 한 개비라도 혈류장애를 유발합니다. 많은 분들이 하루 한 개비는 괜찮다고 생각하시는데 절대 그렇지 않아요. 담배를 피우는 순간부터 혈관은 망가지기 시작합니다. 금연 시작일을 오늘로 정하세요. 내일부터가 아니라 지금 당장 끊으셔야 합니다. 혹시 아직도 하루 한 개비 괜찮다고 생각하시나요? 그 한 개비가 여러분의 혈관을 망치고 있어요. 금연은 어렵지만 혈관을 위해서는 반드시 필요합니다.
정기검진 습관은 생명을 지키는 마지막 방어선입니다. 조기 발견이 심근경색 예방의 핵심이에요. 증상이 없다고 안심하시면 안 됩니다. 혈관은 칠십 퍼센트 이상 막혀야 증상이 나타나거든요. 그 전까지는 아무 느낌이 없어요. 일 년에 한 번은 심전도 검사와 혈압, 혈당 검사를 받으세요. 마지막 건강검진 언제 받으셨나요? 이 년 넘게 안 받으셨다면 내일이라도 예약하세요. 검사 결과가 좋으면 안심이 되고 나쁘면 빨리 조치할 수 있습니다. 미루지 마시고 지금 바로 일정을 잡으세요. 이렇게 다섯 가지만 실천해도 혈관은 젊어집니다. 술 대신 물, 스트레스 대신 명상, 부족한 잠 대신 충분한 수면, 담배 대신 심호흡, 방치 대신 정기검진. 이 다섯 가지가 혈관을 지키는 핵심입니다. 이제 오늘 이야기의 핵심을 정리하고 바로 실천할 수 있는 한 가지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핵심은 정말 단순합니다. 혈압약이나 당뇨약은 수치를 낮출 뿐 혈관을 고치지는 못합니다. 약은 증상을 억누르는 도구일 뿐이에요. 하지만 식습관과 생활습관을 바꾸면 혈관은 스스로 회복합니다. 우리 몸은 스스로 치유하는 능력이 있거든요. 다만 제대로 된 영양과 환경을 줘야 합니다. 잘못된 식습관은 혈관을 딱딱하게 만들고 혈액을 끈적하게 만듭니다. 흰쌀밥과 흰빵, 고기 위주 식단, 단 음료와 술 이런 것들이 계속 들어오면 혈관벽에 지방이 쌓이고 염증이 생겨요. 그러면 혈관이 좁아지고 딱딱해집니다. 손발이 차가워지고 머리가 띵해지는 건 당연한 결과예요. 반대로 올바른 습관은 혈관을 부드럽고 따뜻하게 되돌립니다. 당근과 비트, 사과 같은 채소와 과일, 현미와 귀리 같은 통곡물, 고등어와 들기름 같은 오메가삼 이런 것들이 혈관을 깨끗하게 만들어요. 섬유질이 지방을 배출하고 항산화 성분이 염증을 줄이고 오메가삼가 혈액을 맑게 만듭니다. 그리고 생활습관도 중요합니다. 술 대신 물, 스트레스 대신 명상, 부족한 잠 대신 충분한 수면, 담배 대신 심호흡, 방치 대신 정기검진. 이 다섯 가지만 지켜도 혈관은 충분히 회복됩니다. 약에만 의존하지 마세요. 여러분의 일상이 가장 강력한 치료제입니다. 오늘부터 꼭 실천하셨으면 하는 한 가지가 있습니다. 매일 아침 당근 한 개, 비트 반 개, 사과 한 개를 물 한 잔과 함께 갈아서 드세요. 그 한 잔이 혈관을 살리고 하루의 피를 맑게 만듭니다. 처음엔 번거롭지만 일주일만 해보세요. 몸이 가벼워지는 걸 느끼실 겁니다. 김명자님도 처음엔 귀찮다고 하셨어요. 그런데 삼 주 만에 손발이 따뜻해지고 혈압이 내려가는 걸 경험하셨습니다. 최영수님은 손끝 저림이 사라졌고 윤복자님은 혈당이 안정됐어요. 이 모든 변화가 작은 습관 하나에서 시작됐습니다. 여러분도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시판 주스 말고 꼭 직접 만드세요. 시판 주스는 액상과당이 들어있어서 오히려 혈관에 해롭습니다. 직접 갈면 오 분이면 충분해요. 믹서기 하나만 있으면 됩니다. 아침 식사 전에 한 잔 드시고 삼십 분 뒤에 식사하세요. 그러면 섬유질이 혈당 상승을 막아줍니다.
그리고 식단도 조금씩 바꿔보세요. 흰쌀밥을 현미로, 흰빵을 통곡물빵으로 바꾸는 것부터 시작하세요. 고기만 드시지 말고 일주일에 두 번은 생선을 드세요. 채소 반찬을 한 가지 더 추가하시고요. 이렇게 작은 변화들이 모이면 큰 결과가 됩니다. 운동도 잊지 마세요. 하루 삼십 분 빠르게 걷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땀이 살짝 날 정도로 걸으면 혈관이 자극을 받아서 더 튼튼해져요. 저녁 산책을 습관으로 만들어 보세요. 걷다 보면 스트레스도 풀리고 잠도 잘 옵니다. 술은 줄 드시고 물은 늘리세요. 하루 여섯 잔 이상 물을 드시면 혈액이 맑아집니다. 담배는 당장 끊으셔야 하고요. 하루 한 개비도 혈관에는 독입니다. 정기검진도 꼭 받으세요. 일 년에 한 번은 심전도와 혈압, 혈당 검사를 받아야 합니다. 이 모든 게 어렵게 느껴질 수 있어요. 하지만 한 번에 다 바꿀 필요는 없습니다. 오늘은 아침 주스 한 잔부터 시작하세요. 내일은 흰쌀밥을 현미로 바꿔보세요. 모레는 저녁 산책 삼십 분을 해보시고요. 이렇게 하나씩 늘려가면 됩니다. 중요한 건 시작하는 겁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혈전이 생기는 몸의 신호 다섯 가지를 자세히 다뤄보겠습니다. 혈전은 혈관을 막는 주범이에요. 어떤 신호가 나타나면 위험한지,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지 알려드릴게요. 미리 알면 큰 병을 막을 수 있습니다. 공감되셨다면 댓글 한 줄 남겨주세요. 어떤 습관부터 시작하실 건지 알려주시면 제가 응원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더 많은 분들께 이 정보를 전해주세요. 여러분의 혈관이 다시 젊어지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건강하세요.